님의 친구 한 영혼. 님은 같습니다 아, 사랑하는 마이님은 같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나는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지 굵고 빛나던 예의 맹세는 자리찬 뒷글이 되어서 한숨에 미풍에 날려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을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에 새로운 슬픔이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에 정수바디에 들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있습니다 아! 님은 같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